또 왜 그래? 지금 또랑이 지가 공을 들고 <laughs> 또랑이 영역에 <laughs> 저 공, <coughs> 친구는 지금 공 찾으러 다니고 있고, 산책 갔다 왔더니 분명히 <laughs> 저 공 갖고 싸 <laughs> 찾았다. 아, 산책 갔다 왔더니 저 공을 또랑이가 들고 갔구나. 그래서 공을 열심히 지키네. 아, 진짜. 공 하나 더 사줘도 똑같이. 공은 잔뜩 있어요. 한꺼번에 뭐 10개인가 이렇게 사놔서 잔뜩 있는데 다 터트리고 다 없애고 뭐 아니야. 아이고, 나 이뻐 죽겠다. 아유, 이제 얘네들 산책 시간이거든요. 산책 저기 서로 시간을 알아가지고. 근데 이제 내가 물 좀 먹고 목줄이 없어서 저 아이 목줄 가지고 다시 들어와야지 돼요. 아유.
서울의적지역 100m 이내 불법 토발 행위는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받게 되며 과실로 인하여 산불을 낸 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처벌을 받게 됩니다. 산림과 그 지역에서는 임산부를 주민 여러분들도 산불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민 여러분이 촛불 준수하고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주민 모두가 산불 예방에 적극 동참하여 산불 없는 우리 고장을 만들어 나가도록.
왜 그래? 하고 싶은 말이 뭘까?
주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전국적으로 산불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
카메라 그거. 공 잔뜩 있는데, 응? 다 부셨어.
매년 농사 기간이 되는 불연피로 산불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서울의적지역 100m 이내 불법 토발 행위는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받게 되며 과실로 인하여 산불을 낸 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처벌을 받게 됩니다.
일체 불을 피우지 말아주시고 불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민 여러분 스스로 조치하고 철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주민 즉시 신고하기 실례입니다. 감사합니다.
조용히. 아, 가만 잘 놀다가 나만 들어오면 그냥 쌈박질이야. 산책도 잘하고 재밌게 잘 놀아놓고 나만 들어오면. <laughs> 또랑이 지금 나한테 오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친구 자기만 찍으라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, 또 입도 크다. <laughs> 산책 갈 때마다 공이냐 산책이냐. 애들 산책할 때 제일 흥분해가지고 공이 여기 있는데 공 찾으러 다닌다 지금. <laughs> 공이냐 산책이냐 빨리 선택해. 항상 <laughs> 산책을 선택했는데 이제 공 물고 갈 친구 공이야 산책 갈까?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다 모여들었다. 산책 가자. 공이야 산책이 지금 <laughs> 땅에 파묻으려고 지금. <laughs> 지금 이제 땅에 파묻으려고. 쉽게 파묻어지지가 않으니까 어떡하나, 어떡하나. 그럼 우리 산책 간다. <laughs> 산책 간다, 혼자. 진순이 진솔이하고 간다. 산책 갈까? 그럼 하나도 안 찍혔나? 산책 가자. 옳지. 산책 갈까? 공 챙길까? 산책 갈까? 어우씨, 하나도 안 잡혔네. 산책 가자. 아이, 착해. 가자. 아유. 자, 이제 가자. 산책 가자. 산책 가자. 얘들아, 집 잘 보고 있어. 왜 이렇게 흐리지? 아, 산책 너 갔다 왔잖아. 오빠 갔다 와서 둘이 가자. 미안해. 맨날 얘네들이 맨날 맹꼴찌다. 그래도 얘네들 순서를 다 알아서. 그래, 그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공 때문에 불안해가지고. 신번복이. 가자, 산책 갈까? 가자, 산책 가자. 산책 가자. 이제 진짜 산책 가자. 애들 착해요. 가자, 때까지 딱 기다려. 문이 꽉 안 잠겼다. 가자, 산책 가자. 다리 빠지겠다. 시골은 보도블록에도 달래가 있어. 여기 다 <laughs> 달래다, 달래. <laughs> 저기 달래. 아, 아무데나 달래다. 가자. 이 세상 끝까지라도 가리 그대만 있다면 홀로 견딜 수만 없는 그대 마음을 난 알고 있어요. 내게 전해줘. 난 내게 전해줘. 그대의 사랑을 마음속 깊이 느낄 수 있도록 홀로 견딜 수만 없는. 야!
또 왜 그래? 아, 얘네는 또 왜 이래? 못하겠나. 또랑이 이길 수 있는데.